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김호중 가수님의 감성 트로트 ‘행복을 주는 사람’, 백만 뷰 돌파의 감동과 팬들에게 전한 특별한 위로. 김호중 가수님의 감성 트로트 ‘행복을 주는 사람'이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는 노래가 가진 따뜻한 힘과 김호중 가수님의 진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김호중 가수님은 평소 자신의 노래를 통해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밝혀왔습니다. 일, 이. 그리고 행복을 주는 사람은 바로 그 소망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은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래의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따뜻한 이야기와 김호중 가수님 특유의 깊고 풍부한 목소리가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특별한 위로와 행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지친 일상 속에서 김호중 가수님의 목소리로 듣는 행복을 주는 사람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줍니다. 그의 감성적인 표현력은 가사에 담긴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그리고 다시금 힘을 낼 수 있다는 용기를 얻게 합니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김호중 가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와 행복에 대해 김호중의 목소리는 꽃처럼 피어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준다. 이 곡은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진정한 선물이라는 찬사를 보내며 깊은 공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행복을 주는 사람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 김호중 가수님과 팬덤 아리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과 사랑을 확인하는 매개체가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백만 뷰 돌파라는 기록은 이러한 감동과 공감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는 김호중 가수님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대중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통한 것이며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행복을 주는 사람은 앞으로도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김호중 가수님의 음악적 여정 속에 빛나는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